이렇게 적어놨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브이로그는 자, 벌써 구월 달이에요. 그래서 올해 초에 제가 적어놓은 새해 목표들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좀 하나씩 읽어보면서 제가 얼마나 이뤘는지 파악을 하고 또 못 이룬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올해 안에 이룰 수 있을지 그걸 좀 고민을 해보면서 어, 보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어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적어놓은 방식이 이천이십오 년에 나는 뭐뭐를 할 것이다 이게 아니라 뭐뭐를 했다 라고 완료형으로 적었어요. 그래서 하나씩 볼까요? 먼저 일적인 부분에선 매일 일 일 일 쇼츠와 꾸준한 업로드 덕분에 목표했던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다. 이건 당연히 못하죠. 지금 제 지금 구독자가 팔십사 분이 계신데 <laughs> 뭐 제 지인들이 대부분이겠지만 구독해주셔서 일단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쇼츠는 제가 예전에 계속 올해 초까지만 해도 열심히 올렸는데 텐션이 쇼츠를 하기엔 너무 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핑계 아닌 핑계를 대는 게 제가 공장 일을 하다 보니까 루틴이 하루하루가 계속 반복이 돼요. 집, 공장, 운동, 집, 공장, 운동, 집 이렇게 반복이 되는 일상을 살다 보니 딱히 쇼츠로 뭐 올릴 만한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구독자 천 명은 못하죠. <laughs> 올해 안에 못해요. 제가 생각해도 못할 것 같고 저는 백 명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브이로그는 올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업로드를 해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남은 올해 안에. 그다음에 두 번째, 어, 주말에 식당과 카페에서 틈틈이 일한 덕에 여유 자금과 사업 아이디어가 많이 생겼다 라고 적어놨는데 이거는 이뤘어요. 왜냐면 제가 주말에 카페 잡을 구했거든요. 제가 사실 주말에 파트타임 잡을 구하는 게 올해 가장 큰 목표였는데 그거를 사월 달에 이뤘어요. 그래서 제가 그토록 바라던 호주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근데 요새는 또 잘 안 불러주더라고요, 저를. 그다음에 재정적인 부분에서 두 가지를 적었는데 목표했던 오만 달러를 채웠다. 이것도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게 제가 오만 불까지는 못 채울 것 같고요. 그래도 사만 오천 불까지 어떻게 한번 채워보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지금 계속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유튜브 수익 창출이 가능해졌다. 이건 당연히 못하죠. <laughs> 구독자가 백 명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적어놨던 거 보니까 좀 새롭긴 하네요. 건강적인 부분에서 일 번 드디어 오십이 킬로그램을 달성했다! 이것도 제가 최대한 빼보긴 할 건데요. <laughs> 제가 현재 지금은 오십칠에서 오십팔 왔다 갔다 합니다. 작년이랑 똑같은 체중이고요. 이것도 조금 많이 뺀 거긴 한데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빼는 게 저의 목표여가지고 올해 그래서 한번 남은 올해 안에 열심히 빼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무릎과 목 당 통증이 사라졌다. 이것도 이뤘어요. 무릎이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뭔가 스트레칭이랑 운동을 작년보다는 꾸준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무릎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졌고 목 담 통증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하나만 먼저 얘기를 할게요. 스몰 토킹이 두렵지 않게 되었다라고 적어놨는데 이것도 이룬 것 같아요. 저는 small talking이 이제는 조금 두렵지 않, 않게 된 게 일단은 친구들도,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요. 아무래도 카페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직원들이랑도 그렇고 손님들이랑도 대화할 때 small talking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막 예전처럼 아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막 이런 식으로 고민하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제가 올해 적어둔 목표였고요. 그래서 현재 이뤄야 될 거는 목표 금액 채우기, 브이로그 꾸준히 올리기, 오십이 킬로그램 달성하기, 이렇게 세 가지 올해 안에 이뤄보도록 노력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함께 해주시겠어요? 자, 그래서 우선은 제가 지금 운동을 할 거고요. 오늘 헬스장 가는 날이 아니어가지고 집에서 간단하게 홈트하고 요가랑 복근 코어 운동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가 다 해가지고 요거 유산소 할 건데 이십 분 정도 빅시스님 영상 보면서 할 거고요. 홈트 유산소 할 때 꿀팁이 항상 틀어놓고 영상 여기다 또 하나 틀어놓으면은 시간이 빨리 갑니다. 오늘 저녁은 동거인이 만들어준 김치볶음밥. 단무지도 잘라놨네? 낫또.
그러니까.
먹을만하네.
야, 먹지 마.
<laughs> 뭐 이 정도면 한 육 점 드리겠습니다.
야, 먹지 마.
<laughs> 저희가 절약을 해야 돼가지고 당분간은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을 활용해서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장을 최대한 안 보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죠. 사람 너무 많아요.
유통기한 오늘까지여서 바스크 치즈케이크인데 울월스에 팔거든요. 가끔 유통기한 임박한 게 세일할 때가 있어요. 그걸 사가지고 칠 불에 샀습니다.
기차 있지? 그 기차가 여기 매 시간 정도 지나가고. 이 계단이 해리포터에서 첫 화에
날씨가 좀 따뜻해져서 밥 먹고 혈당 스파이크 방지하기 위해서 한 오 분 정도만 돌고 오려고요. 네, 여러분, 저 이제 다 씻고 나왔고요. 잘 준비를 다 끝냈는데 오늘 오랜만에 운동을 해서 그런지 몸이 좀 피곤하네요. 오늘은 그냥 자기 전까지 계속 책 좀 읽다가 자려고요. 그럼 우리는 내일 다시 보는 걸로. 오늘의 절약 저녁. 치즈 넣은 안성탕면이랑 냉동 순대 남은 거.
맛있어, 소. 응?
음,
물 넣기 잘했다.
음, 딱, 딱 좋다.
별로 안
나는 순대 간 좋아하는데 간이랑, 간이랑 허파.
먹고 하지.
이거 만약에 내년에 유럽 안 가고 그러면 어디 가고 싶어? 호주 그 바닷가?
이런데?
음, 이런 데면 다 서호주 쪽이어서.
근데 돈 있는 곳도 있고 그래.
응. 차 렌트해야겠지, 가면?
그럼 낭만이지.
그게 더 편하지 않을까 또? 이런 데는 또 대중교통이 잘 안 돼 있으니까 저런 데는.
음.
짠! 후식으로 내가 만든 시나몬롤. 이것도 내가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절약이야. 안 사 먹었잖아. 음, 진짜 혈당 스파이크 오는 맛이다. 진짜 잘 만든 게 보면은 결이 살아있어. 진짜 잘 만들었다는 뜻. 베로니카가 ten out of ten이래.
근데 솔직히 말해서 방금 만든 게 맛이 제일 맛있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어, 일단 냉동실에 저번에 감바스 해 먹고 남은 새우가 있어서 그 새우 사용해가지고 크림새우 만들 거고요. 칠리 오일누들 해먹을 겁니다. 같이 요리하러 가보실까요?
구, 삼, 구, 구. 카메라, 카메라 하나가 안 나와.
음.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뭐랄까 하다가 빗소리 들으면서 책 좀 읽어볼까 합니다. 아니 여러분, 저 이제 씻고 나왔는데 아, 내일 먹을 거 밀프렙이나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반찬통을 꺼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일 회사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심을 쌀 필요가 없지 뭐야. 아.
아, 저도 맥시멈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저녁은 아까 점심에 먹었던 그 바베큐 햄버거가 너무 만족스럽지 않아가지고 집에서 햄버거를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납작하게 눌러서.
이게 빅맥 소스. 진짜 빅맥 소스 맛이 나요. 음.
또 다녀왔어요. 그럼 나머지 구십칠 개 시작합니다. 와우. 맛있는 냄새 나는데? 뭔 냄새지?
오늘 저녁은 동거인이 만들어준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
음, 여기가 제일 맛있다.
두려워요. 근데 제가 두려움을 어떻게 이기냐면요. 올라! 저는 파리 여행을 마치고 시게스마모 오, 그라시아스.
알았어.
야, 나 똥 싸잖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잘못했어, 안 했어?
나 똥 싸잖아.
감자전도 있다고 했, 없다며.
아니, 너가 없다며.
잘못했어, 안 했어?
아, 진짜 짜증나.
확실하게, 확실하게 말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니, 나 똥 싸는데 들어와서 왜 저러는 거야. 오늘 운동 갔다 와서 첫 끼는 집에 남아있는 페페로니랑 양상추랑 ranch 드레싱해서 먹을 거고요. 요거는 쵸바니 요거트인데 십오 그램 프로틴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그래놀라 올려서 먹을 건데 저 호주 살면서 쵸바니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쵸바니 요거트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괴식인지는 모르겠지. 오늘은 필리핀 친구가 스몰 웨딩을 집에서 한다 그래가지고 결혼식 갈 거고요. 이거 먹고 바로 준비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좀 싹 씻고 salted caramel 맛이고요. 아, 호주 삼 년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쵸바니 맛은? 왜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지 알겠다. 엄청 꾸덕한데? 음, 완전 그거네. 그릭 요거트네. 엄청 꾸덕해요. 음.
어? 인공눈물 안 챙겼다.
갔다 와.
후진해줘. 띠로리로리로리로로 띠로리로 띠로리로. 쌤 안 초대 안 받은 것 같던데. 초대 받았어요? 오케이.
Another one?
어.
Oh yeah.
어우 씨, 검은 바지 입으니까 너무 뜨겁다.
It's like the wind, so it's not really much you can do about it.
오. 예. 오.
Yay! Sorry.
Sorry.
Oh, hello.
G'day, what can I get for you?
Hi, can I get just a large long black with half strength?
Half strength?
Yes, please.
아, 싹 내려가네. 낮잠을 시원하게 한번 때리고 왔고요. 저녁에는 미역국 해먹을 거라서 빠르게 미역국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소고기 미역국보다는 조개 미역국을 좋아하거든요. 아마 그때가 제가 고등학생이었나? 그래요. 아버지가 출근을 하시기 전에 제 생일에 미역국을 해놓고 가신 거예요. 새벽에 일어나셔서. 근데 그때가 아빠가 미역국을 처음 해보는 날이었고 참기름에 볶아야 하는 소고, 그 조개랑 미역을 들기름에 볶은 거예요. <laughs> 완전 맛이 아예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뭔가 아빠가 딸내미 생일이라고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셔서 그 바쁜 와중에 이거를 해놓고 가셨다는 게 생각이 나니까 그냥 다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랑 동생은 조개 미역국을 별로 안 좋아해서 조개 미역국을 먹을 수 있는 날은 나의 생일밖에 없었어.
변기, 무거운 물건 들기, 흡연 심한 등 복부 내밥이 노밥이.
눈으로 직접 보고 있었다.
나도 피라미드 가.
버킷리스트 사방! 잊지 않고 이집트에 가게 되십니다. 하하하. 하이 다이빙! 무서워 죽겠는데 두려움을 한번 이겨보고 싶어요. 도전!
훌륭하네요, 선생님.
미쓰라가 이제 나무를 좋아하는 나이가 됐네. 잠깐. 미스터 비스트나 다음 타겟은 we're more creators than musicians now.
다음.
Oh my god! 어떡하지? 이게 유튜브 벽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뭐 햄버거 하나 이렇게 들고 있어. 스매시 버거. 주소까지 완벽. Let's go. 가지고 운전하는 분들 전부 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진짜.
음. 음. 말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일주일 브이로그 한번 찍어봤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더 절약을 한번 해보는 브이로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